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태국식 스테이크, 동남아풍의 스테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렇다고 동남아 향이 그렇게 강한 건 아니에요. 식자재를 보시면 대파와 레몬그라스가 있죠. 생강과 마늘은 우리나라도 굉장히 많이 먹으니까, 즐겨 먹으니까. 레몬그라스는 이렇게 생긴, 여기 좀 밝은 색은 베트남에서 수입된 레몬그라스고요. 여기 조금 더 그린한 라인은 한국에서 재배가 되기도 하는 레몬그라스예요. 저도 한국에서 레몬그라스가 생산되는 걸 얼마 전에 알았는데 한번 사용해 봤는데 향이나 그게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아요. 냉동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마른 거보다는 당연히 생게 좋겠죠. 봄에 주로 구입해서 냉동 보관하셨다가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오늘 요걸 양념을 만들어서 스테이크용 고기 채끝이나 아니면 갈비살이나 이런 거 다 좋은데요. 지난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투립 LA갈비로 만들어 보려고요. 스테이크처럼 이렇게 도톰하잖아요. 전처리는 사실은 그냥 물에다가 담갔다가 한 20, 30분 정도 살짝 담갔다가 뼈가루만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서 키친타올에 핏물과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혹시 나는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좋겠어 그러면 팁이에요. 콜라에다가 20분에서 30분 정도 담가 두시면 돼요. 이게 다 잠기도록요. 콩피디가 좋아하는 코카콜라, 요걸로 잠기도록 20, 30분 정도 두었다가 나중에 꺼낸 다음에 물기만 닦으셔도 되고요. 혹시 향이 좀 남아있을까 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물에 가볍게 헹궈서 키친타올로 닦아서 사용하시면 엄청 부드러워져요. 하룻밤 정도 두시면 녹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물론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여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에 다진 대파, 그리고 레몬그라스 아마 한 2대 정도 분량을 저는 이제 다졌는데요. 그리고 소금, 정종, 백화수복 쓰시면 되고요. 후추, 그리고 다진 마늘, 다진 생강, 참기름 잘 섞어주세요. 잘 섞어서 미리 전처리해둔 LA갈비 또는 채끝, 안심은 너무 부드럽고요. 채끝이나 갈비살 혹은 살치살 같은 외어 구이용, 스테이크용 고기에다가 하시면 좋은데요. 이건 양갈비로 하셔도 정말 맛있어요.
스테이크는 한 500g 정도까지 마리네이드 할 수 있거든요. 살코기만 있는 거. 이렇게 LA갈비 같은 경우는 1kg 정도, 그러니까 800g에서 1kg 정도 괜찮아요. 가볍게 이렇게 손으로 발라준 후에 이렇게 마리네이드 잘 한 다음에 지퍼백에다가 담아서 살짝 누르듯이 압축해서 냉장 보관 하루 정도, 하루나 이틀 정도 마리네이드 하셨다가 나중에 겉표면 살짝 닦아내신 후에 그릴팬에다 구워내시면 훨씬 더 맛있어요. 왜냐면 그릴팬에다 했을 때 요 레몬그라스하고 대파 향이 훨씬 더 그냥 일반 팬에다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불향을 받아서 맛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마리네이드 전날 해서 캠핑장 갖고 가셔서 직화에다 가장자리, 그러니까 불 위에다 바로 굽지 마시고요. 가장자리에 잔열로, 여열로 이렇게 구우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꼭 이렇게 마리네이드 해서요. 하룻밤 둘게요. 하룻밤 마리네이드한 갈비를 이렇게 살짝 털어내세요. 너무 막 깨끗하게 털어내실 필요 없고요. 이렇게 털어내시고요. 구울 준비 해주세요. 그릴팬을 어느 정도 달궈 주세요. 그리고 기름을 조금 발라주시고요. 그릴 자국을 선명하게 내주시면 되세요. 양면 모두 다 완벽하게 익으면 끝입니다. 잔열로도 충분히 익을 수 있는 소고기이기 때문에 너무 막 오랫동안 익힐 필요 없어요. 그리고 그릴에다 굽는 게 훨씬 더 맛있는 레시피예요. 꼭 이렇게 해보시고, 혹시 오븐 있으시면 살짝 구운 다음에 오븐에 한 5분 정도? 한 3분에서 5분 정도요. 제일 높은 온도에. 그렇게 해서 구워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겉면에 핏물처럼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 올라오는 게. 아직 조금 더 익혀야 돼요. 그럴 땐 이렇게 그냥 뒤집어 주세요. 이제 저는 살짝 불을 줄이고 접시에다가 담아 보도록 할게요.
이번 시간엔 태국식 스테이크, 동남아풍의 갈비 양념구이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스테이크로 하셔도 좋고, 그리고 오늘처럼 투립갈비 혹은 LA갈비 이용해서 하셔도 돼요. LA갈비는 우리나라만 먹는 게 아니라 전 세계 다양한 나라에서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부위예요. 다양한 레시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식재료라 오늘은 요걸 사용해서 만들어 보았는데요. 채끝 스테이크 혹은 양고기, 그리고 갈비살, 살치살 등 다양한 구이용 고기에다가 마리네이드 한 후에 이렇게 숯불 혹은 장작불에다 구워 드셔도 좋고요. 오븐 또는 팬에다가 구워도 맛있으니까 많이 만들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원래는 여기다 좀 어울릴 만한 매콤한 소스를 곁들이려고 했는데요. 소스는 제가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따로 빼서 하려고요. 그럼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아시죠? 많은 분들이 아주 맛있는 고기를 다양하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